안녕하세요. 오늘은 포르쉐 타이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거는 포르쉐 역사에 들어가지 않는 모델이지 그런 영상이지만 포르쉐 역사 재생 목록에서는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포르쉐 타이칸 바로 들어가 보자면 성능부터 제목은 성능인데 다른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대충 성능을 주제로 한, 그러니까 성능이 제일 큰 주제인 그런 <laughs> 슬라이드예요. 성능은 이제 제로백 4초, 이거는 타이칸 4S 모델의 경우고요. 타이칸 터보 S로 넘어오시면 제로백 2.8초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포르쉐 역사를 하면서 설명드렸던 많은 자동차의 성능들이 다 기본 모델, 그러니까 911 같은 경우에는 911 카레라, 그리고 뭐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타이칸 4S 뭐 이런 그런 가장 하위 모델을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최고 속도는 280km가 나오는데 이거는 아마도 제 생각에 limit을 걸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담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여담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라고 한때, 아니 지금도 좀 유행하고 있는 그런 차에서, 그런 그 카트 레이싱 게임에서 이 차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쟁 차종은 포르쉐 파나메라도 약간 경쟁을 하긴 하지만 같은 회사이기 때문에 넣지 않았고 AMG GT 4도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 AMG GT 4도어는 이제 전기가 아니에요. 내연기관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차는 전기이기 때문에 약간 좀 다른 점도 있지만 경쟁을 하긴 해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전기에서는 테슬라 모델 S이지만 이 테슬라 모델 S는 그러니까 주행, 일반 데일리 주행에 초점을 맞춰서 서킷으로 가면 한 바퀴부터 이제 조금 부하가 걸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사진은 대충 앞모습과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뒷모습은 일자형 램프를 그대로 유지를 했고 앞모습은 개구리 같지 않은 그런 모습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뭐 싫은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어떤 사람은 에어팟 같다고도 하고 콩나물 같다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맥라렌 같다고도 하는데요. 맥라렌은 조금 비슷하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 이 동그랗게 파인 부분이 두 개가 있는데 이 차는 4도 세단이에요. 그런데 타이칸 터보 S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제로백 2.8초가 나온다고 하니까 엄청난 수치인 것 같죠? 그리고 이 타이칸 모델이 되게 배기음이 좋다고 합니다. 이 배기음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모터음? 그런 게 약간 우주선 소리처럼 우 하는 게 되게 소리가 좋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짧게 끝냈는데 또 이제 그 양재 오토 갤러리에 가는 영상을 조금 이제 더빙을 해서 올릴 예정이고요. 그거는 주중이나 다음 주? 빠르면 오늘 그 정도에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